안녕하세요. 밀레펫 총괄본부장 김상엽 본부장입니다. 저희는 이번에 이탈리아에서 총 4단계 라인으로 36가지 구성으로 제품이 4월에 론칭을 해서 들어왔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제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몬 라인이거든요. 여기에 제품은 몽지와 지몬 Puppy and Junior라고 참치와 쌀, 얘네들은 성장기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요. 옆에는 몽지 지몬 미니 어덜트 연어와 쌀이라 해서 비타민, 미네랄 함유, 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사료고요. 옆에 미니 어덜트 닭고기와 쌀은 비타민, 미네랄 함유, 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사료로 주니어 2가지, adult 2가지, 이렇게 총 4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옆에 슈퍼 프리미엄 라인으로 미니 스타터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함유돼서 애들 관절 근육 발달에 도움이 되는 사료이고요. 옆에 몽지 내추럴 슈퍼 프리미엄 미니 어덜트 연어는 저자극 저알러지 사료로서 면역력, 혈액순환, 장건강, 피부 보질에 도움이 되는 사료로 두 가지가 있는데 일반 adult 사료고요. 그 다음에 extra small adult라고 해서 알갱이가 작은 사료로 이렇게 총 세 가지가 몽지 슈퍼 프리미엄 사료로 세 가지 종류가 있고요. 이 옆에 비와일드 사료라는 생식 본능 사료거든요. 요 사료는 타조 사료고 여기 사료는 멧돼지 사료인데 요 두 가지의 사료의 장점은 생육이 65% 이상 신선한 동물 단백질이 함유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타조 사료는 활력과 스태미너에 도움이 되고요. 피부 모질 관절 질환에 도움이 되는 사료가 타조 비와일드 사료고요. 그 옆에는 비와일드 멧돼지 생식 본능 65% 이상 들어간 멧돼지 사료인데 활력소, 스태미나에 도움이 되고 혈전 방지, 피부와 모질에 도움이 되는 사료거든요. 이 사료 두 가지는 저희가 이 국내에 4월에 론칭을 해서 국내에는 아직 없는 사료거든요. 저희 대부분 칠면조 사료가 있고 타조 사료는 처음 접해보시는 사료가 이 타조 사료고 대부분 오리나 닭고기 사료로 나오는데 저희는 멧돼지 사료로 해서 두 제품은 새로 4월부터 론칭한 사료인 제품이 이 비와일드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는 그레인프리 사료고요. 그레인프리 사료도 puppy, adult, adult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레인프리 puppy 같은 경우는 관절 및 관절 질환에 도움이 되고요. 여기에 adult도 역시 관절 및 관절 질환에 도움이 되는 미니 adult 사료. 요거는 오리 감자로 된 베이스가 오리 감자로 돼서 나온 사료로 제품이 그레인프리 사료고요.
여기 옆에 마지막으로 그레인프리 미니 어덜트 멸치 감자 완두. 이 사료는 면역력 개선에 도움이 되는 사료인데, 몽지 사료에서 저희가 다른 사료는 기존의 닭고기든 아니면은 오리 감자든 국내에는 많은 제품이 있거든요. 근데 멸치 요 사료는 저희가 국내 이 제품도 4월에 론칭해서 처음 들어왔는데 국내에는 멸치 사료라는 거는 생소하게 없거든요. 그래서 기호성이 월등하게 세서 이 제품도 요즘에 인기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마지막 이쪽 고양이 라인으로 해서 이게도 이 지몬 어덜트고요. 얘는 유카시케라가 함유가 돼서 신장 보호에 도움이 되는 사료고요. 그 옆에 몽지 슈퍼 프리미엄 사료는 프로바이오틱스 함유로 지방 감소, 근육 형성, 근육량 유지에 도움이 되는 사료거든요. 그 다음에 그 옆에는 몽지 내추럴 슈퍼 프리미엄 kidney라고 해서 오메가3, 오메가6가 함유가 돼서 피부 모질에 도움이 있고요. 뼈 성장과 관절 발달에 도움이 되는 사료로서 이게 kidney 슈퍼 프리미엄 사료로 나온 거고요. 그 옆에는 비와일드 토끼, 이것도 생식 65% 이상 신선한 동물 단백질로 만들어서 눈 허약 체질 개선에 도움이 되고요. 신경 태아 예방에 도움이 되는 토끼 사료고요. 그다음에 그 옆에 몽지 내추럴 슈퍼 프리미엄 어덜트 비와일드 멸치 생식 본능 사료는 65% 이상 신선한 동물 단백질이 함유가 돼서 뼈 관절, 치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사료로서 이 멸치 사료가 국내 멸치 사료, 토끼 사료도 이것도 저희가 국내에서 처음으로 출시해서 4월에 론칭한 사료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대포도 방금 얘기한 사료들이 이렇게 대포장으로 다 종류대로 다 구비가 돼 있고요. 이렇게 이쪽에도 대포장이 20kg, 20kg 이렇게 해서 주니어 어덜트가 다 돼 있고요. 저희가 이제 마지막 사각캔이라고 해서 몽지 사각캔에서 총 4종류가 있거든요. 요거는 터키 칠면조, 치킨, 그 다음에 살몬, 덕 이렇게 4가지로 있고요. 저희는 기존의 육류에다가 여기에 베이스를 과일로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먹었을 때 애들이 고기 냄새가 안 나고 과일 향이 들어가서 애들 기호성이 있게 나온 사각캔이 출시를 해서 4가지가 들어온 거고요. 그다음에 옆에는 파우치로서 그레인 프리 사료거든요. 얘네들은 간식인데 얘는 연어, 이 옆에는 닭고기, 터키, 또 grain free로 파우치가 두 가지가 제품이 되어 있고요. 옆에는 지몬 라인이라 해서 kitten 사각캔, 그 다음에 이거는 adult salmon 사각캔, 그 다음에 지몬 파우치 캔. 그래서 이렇게 3종, 파우치는 총 4종, 2종, 2종, 3종 이렇게 해가지고 총 사각캔 파우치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뭐 반려인들이 저희 몽지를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